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여러분 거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옥스포드와 케임브리지에서 교수로 있었던 바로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있습니다. 그가 한 번은 그의 비서를 데리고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요. 그 비서가요, 갑자기 학교 캠퍼스 근처에 있는 무덤 공원을 지나가다가 여러분 갑자기 한 비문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이 비문을 보세요. 이 부분이 아주 힘, 이 비문이 아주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비문이 쓰여져 있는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그 유언에 의하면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그래요. 갈 곳을 모르는 유신론, 무신론자가 여기에 눕다. 이렇게 비문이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서가요, 선생님 이것이 너무 재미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때 씨에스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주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요. 재미라니, 이제는 그는 갈 곳을 알지 않겠어? 그리고 그는 너무 늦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신론자의 결론은 어디입니까? 그러면 지옥이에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좀 착각하서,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다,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자꾸 놓치는 것 같아요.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개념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 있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계세요? 이것이 너무 중요하다고요. 이거를 자꾸 놓쳐버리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 있지도 못하고 그렇지도 않는 삶 속에서 계속적으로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없다고 한다고요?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특별히 이 어리석은 자가요, 여러분 나발이에요. 나발. 여러분 사무엘상 여러분 이십오 장에 보면 다윗이 그 나발의 가문을 잘 도와줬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좀 먹을 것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거 무시해버렸다고. 어떻게 돼버렸어요? 가족이 전체가 다 몰살돼 버렸다고요. 근데 아비가일이 아주 지혜롭게 잘 풀어내죠. 근데 그때 그 나발이라는 이름이 어리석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 지금 오늘 말씀에 이 나발과 같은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어리석은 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의 그들의 가장 큰 문제예요. 아니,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먼저는요, 여러분 그들은요, 그의 양심을 거스리는 죄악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한번 보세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으로 믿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자꾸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아, 내 마음으로 아, 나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자기의 마음속에 그렇게 없다고 없다고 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걸까요? 여러분 한 기독교 심리학자가 무신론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어요. 무신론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조금 더 나가는 거죠. 자기 안에 각인된 하나님의 의식과 더불어 그 의식을 지우기 위해 일부러 싸우는, 싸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의식이 있는데 그 의식을 없애버리려고 싸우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무신론자입니다. 이렇게 변했어요. 마치 하나님이 나는 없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아 라고 하면서 자꾸 자꾸 그 생각 속에서 하나님을 지우려고 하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고 계세요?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요, 로마교회에 보낸 편지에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치 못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의식할 수 있도록 각인시켜 놓는 것들이 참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하고 있어요? 의식적으로 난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이 없어. 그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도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뭐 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 없다라고 자꾸 자꾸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허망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끝이 허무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지혜왕 솔로몬이요. 그가 많은 것을 갖게 되었죠. 수많은 금과 은과 보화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것들이요. 그리고 수많은 지혜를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갖고 왔잖아요. 수많은 여인들도 있었죠. 근데 뭐가 있어요? 그가 고백하는 게 전도서 일 장 일 절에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헛되다고 고백하는 이, 이 모든 것이 왜 그래요? 솔로몬도 실제로 처음은 멋졌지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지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만, 백성을 향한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만 뭐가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 나중에 끝내는 르호보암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라가 다 쪼개져 버리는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로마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없이 모르고 살아가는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나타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양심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그 안에요. 깔뱅도 마찬가지고 많은 종교개혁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어떻게 의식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요, 끊임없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우리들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없이 혹시 사는 것처럼 살지는 않으셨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요. 여러분의 삶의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함께 하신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두 번째로 좀 봐야 되는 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는데요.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자기의 죄를 합리화하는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는요 어떻게 됐대요? 치우쳤대요. 한쪽에 치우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런 문제가 있을까요? 자기 죄를 다 합리화해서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요 자기 자신을 다 보호하려고 그래요. 아이, 보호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자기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 그런 분들 보면 답답합니다. 여러분 왜 답답해요? 그 죄를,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을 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나는데 여러분 왜 그래요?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하심이 아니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잖아요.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가 다 가로막고 있어서 보지를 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여러분 죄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살지 못하는 거, 먼저는 양심을 통해서 깨우쳐 주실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할까요? 어떨 때는 도덕이나 윤리를 통해서요. 우리가 치우쳐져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신다고요. 그런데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꾸 자꾸 치우치고 넘어지는 게 이게 우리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넘어지는 그런 인생들, 죄악을 행하면서도 그게 죄라고 느끼지 못한, 아마 느끼셨을 거요? <laughs> 느끼셨을 텐데 어떻게 했어요? 혹시 그거 무시하지 않았어요? 그 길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또 그거 무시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 봅시다. 하나님이 원치 않은 거면 멈추셔야 돼요. 그게 끝이 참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의 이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 지각이 있다. 다 분별하신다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다 분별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의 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풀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칠 절인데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이 뭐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여러분 다시 돌이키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죄의 노예, 삶의 포로와 같은 것에 사로잡혀 있는 곳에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놓쳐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 마지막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놓쳐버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놓고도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것이 무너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와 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 삶 속에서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을 결연히 포기하시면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겠어요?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인생을 굽어 살펴보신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끝부분에 나와요. 하나님을 불러야죠. 하나님을 다시 찾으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 시간마다 우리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특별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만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사람이 되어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없는 인생처럼 살아갔던 어리석음이 있다고 한다면 다 내려놓게 하시고 철저하게 주님 만나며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